오 분 묵상. 제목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본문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해하려고 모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문 앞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문은 반짝이며 열리고 그 안에서는 바람이 숨쉬고 빛이 살며시 흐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말은 짧지만 문은 깊습니다. 우리는 이 문 앞에서 숨을 고르고 몸과 마음을 열어 하나님이 거하시는 자리를 잠시 맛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말은 문장으로 보면 아주 짧고 분명합니다. 설명도 없고 논증도 없습니다. 그냥 선언입니다. 하지만 그 말이 가리키는 세계는 다 알지 못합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인간 존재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디에 거하시는 분인지, 몸과 일상, 시간과 고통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이 모든 질문이 현재 한꺼번에 펼쳐집니다. 그래서 말은 짧지만 그 말이 여는 문은 깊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집이 다시 열리면 우리는 안전할까요? 이 집이 열릴 때 우리는 숨을 쉬고 있을까요? 아니면 숨고 싶어 할까요? 저는 오늘 설명자가 아닙니다. 저는 문이 열리는 자리를 가리키는 증인입니다. 우리는 이해하려 온 것이 아니라 이미 서 있는 존재로, 문 앞에서 숨쉬는 존재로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집의 문은 어떻게 열릴까요? 먼저 주님께서 이미 집을 지어 두셨습니다. 돌 하나, 벽 하나, 창문 하나. 우리가 알기 전에 이미 세워져 있던 집, 우리가 열쇠를 찾기 전에 문은 이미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발견하는 존재입니다. 설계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 집을 통제하려 합니까? 아니면 맡기려 합니까?
성전, 나오세는 단순한 건물이 아닙니다. 사람이 드나드는 장소라기보다 하나님이 먼저 거하시기로 선택한 공간, 곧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머무는 자리를 뜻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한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 선언은 너희가 거룩해지면 성전이 된다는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우리 안에 거하시기로 정하셨다는 사실의 선포입니다. 창조의 처음부터 하나님은 인간의 선택과 반응을 기다리기 전에 먼저 집을 준비하신 분이셨습니다. 에덴, 성막, 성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늘 거하실 자리를 먼저 만드셨습니다. 하이데거는 인간을 무에서 스스로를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놓여있는 세계 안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선택하기 전에 이미 숨쉬고 있고 결정하기 전에 이미 어떤 자리 안에 놓여 있습니다. 바울의 말도 이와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성전이 되기 위해 애쓰는 존재가 아니라 이미 거하심 속에서 자기를 알아가는 존재입니다. 지금 잠시 손을 가슴 위에 얹어 보십시오. 심장이 뛰는 것을 느껴 보십시오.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이미 살아있는 이 자리, 이 몸, 이 숨, 이것이 우리가 스스로 만든 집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집이라는 것을 느껴보십시오. 우리는 이 집을 끝없이 통제하려 합니까? 아니면 이미 거하시는 분께 맡기려 합니까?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집 안으로 이사 오셨습니다. 그분은 설명하지 않고 거하셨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무너진 듯 보였던 십자가, 그 안에서 하나님은 깊이 거하셨습니다. 성육신과 십자가는 인간이 하나님께 올라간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의 가장 낮고 연약한 자리로 내려오신 사건입니다. 타락 이후의 회복은 다시 강해짐이 아니라 연약함 속에 거하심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루어집니다.
마리온과 바르트가 말하듯 하나님의 계시는 인간의 완전함이 아니라 가장 노출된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십자가 위에 예수는 전능의 모습이 아니라 버려짐, 침묵, 상처 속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 자리는 하나님이 멀어진 장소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가장 깊이 드러난 자리입니다. 하이데거의 언어로 말하면 인간은 모든 것을 붙들고 있을 때가 아니라 붙들 수 없게 될 때 자신의 존재가 무엇에 기대고 있는지 드러납니다. 십자가는 존재가 가장 벗겨진 순간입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고 아무것도 증명할 수 없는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으로서가 아니라 존재로 경험합니다. 지금 십자가를 바라보듯 한번 천천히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어 보십시오. 들어 마실 때마다 주님이 내 안으로 내려오신다고 느끼고 내쉴 때마다 내가 붙들고 있던 것을 내려놓는다고 느껴보십시오. 이때 우리는 내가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거처 삼으신다는 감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손으로 가볍게 십자가를 그려 보십시오. 이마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양쪽으로. 이 손짓은 이렇게 작동합니다. 머리 이해의 자리에서 가슴 존재의 중심으로, 양쪽 삶의 세계로. 십자가는 이 모든 자리를 관통하며 말합니다. 이 전체가 하나님의 거처다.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느끼는 순간 그 자리가 곧 성전입니다. 성령의 내주는 한 번의 감동이나 강렬한 체험이 아니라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신다는 방식입니다. 성전은 번개처럼 스치는 사건이 아니라 계속해서 함께 사는 거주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다고 말합니다. 방문이 아니라 정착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묻습니다. 느껴지지 않는데요. 그러나 성전은 느낄 때만 존재하는 공간이 아닙니다. 집이 집인 이유는 항상 따뜻해서가 아니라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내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쁠 때뿐 아니라 무너질 때, 공허할 때, 말이 막힐 때에도 그분은 자리를 비우지 않으십니다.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십시오. 아무 일도 없던 순간, 지루했던 시간, 혹은 스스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그 장면 속에 하나님은 어디 계셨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 자리에 계셨다면 그곳은 이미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으로 산다는 것은 항상 경건한 감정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무너진 자리에서도, 질문이 남은 채로도, 설명되지 않는 하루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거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성전을 지키는 제사장이기 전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사람입니다. 오늘 당신의 삶에서 하나님이 가장 머무르시기를 원하신 자리는 어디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붙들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집으로 삼으셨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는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숨을 죽인 채 존재를 내어놓고 주님의 거하심을 느끼게 하소서. 주님, 손을 펴고 마음을 놓게 하시고 붙잡으려 하지 않고 이미 붙잡힌 존재로 머무르게 하소서. 성령님, 저희를 열어두시고 주님이 거하실 수 있도록 숨쉬게 하소서. 하나님, 저희는 이해하지 못해도 좋습니다. 이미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의 집안에서 거하며 서로와 세상 속에서 그 거하심을 나누게 하소서. 저희를 주님의 집 안으로 초대하시고 그 안에서 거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